거꾸로 말해요. 아! 오!
지금 저 난리 났습니다.
아, 정말입니까?
예, 예. 밖에 나가 보니까 뭐 사인 공세 아주 물밀듯이 밀려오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도 이제 다니면서 예전에 어떤 자신감이 생기면서 말이죠.
저 하하 씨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 모습이
오늘 왜 그러셨어요?
왜요?
저희 멤버 중에 제일 안 튀니까 이렇게 튀려고 그런 거죠.
아니에요. 잘생긴 걸로 튀는데요, 뭐.
아, 꼴보기 싫어 새끼.
이제는 말이죠, 뭐 휴지 쪼가리 이렇게 올려도 말이죠.
네.
사람, 네,
휴지였네?
휴지예요?
휴지였어요.
나 목도리 흰 건 줄 알았.
그죠, 스카프 같았죠?
예.
박명수 씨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명수 씨.
야, 휴지다, 휴지야.
휴지다.
야, 휴지야, 휴지.
화장실 같거든요.
싸구려. 재생휴지야, 재생휴지.
지난주에 저희가 한번 해봤지 않습니까?
해봤죠.
그렇죠.
투표 결과 하하 씨가 1위 했어요.
<laughs>
하하 씨가 1위 했습니다.
정말.
이상하게 잘생겨 보이네.
그러니까 하하 씨는 일부러 그렇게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이래도 1위, 이래도 1위. 네, 이래도 1위.
야, 야, 표정 어기였어.
요?
각도 조금만 턱 올려, 턱 올려.
아,
거만해요. 표정 좋아요 지금.
좋은데?
아.
생활.
자, 오!
짧어, 짧어.
긴급 제안 하나 해도 되겠어.
어떤 제안입니까? 얘기해 보세요.
누가 가장 여자한테 인기가 많는지.
아우, 야.
아니 그거는 에이 그건 말이 안 되지.
요거는
여자분들한테 물어봐야 그 답이 나오는. 우리 스스로 얘기하면 그건 내가 1등이지.
이게 봐요.
박명수 씨는
이게 봐, 다 또 자기가 1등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옛말에 나와 있잖아. 미인 박명수. <laughs> 미인 박명수. 미인은 박명수 좋아한다.
가스 박명수잖아요.
예.
가스 박명수.
미인은 가스 안 차니? <laughs> 아니 미인은 가스 안 차냐고. 미인 가스 찰 땐 박명수야.
솔직하게 그럼 딱 한번 손 들어봅시다. 나는 방송국에 들어와서 여자 연예인에게 대시를 받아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박명수 씨는 어떤?
저는 그 이윤석 씨가 아실 거예요. 제가 후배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금시초문을
한번 그 제주도에
시간이 다 됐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습니까? 예.
저희가 저 박명수 씨 얘기는 다음 편에 그러면은 좀 들어볼까요?
다음 편에 이어주세요. 예. 굉장히 길거든요.
<laughs> 어느 정도 시간이 어느 정도 소비가 됩니까?
야, 굉장히 7부작 정도 됩니다.
아, 정말요?
예.
그럼 오늘 1부 지금 그럼 2부까지 조금 해주시죠.
아, 예, 예. 그래요, 예.
예.
뭐 저의 그 여자 개그맨 후배들이 선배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성으로 이제 좋아한다고.
예, 예, 예. 만나고 싶어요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떤 분이?
말 못합니다.
저희가 이름만 들으면 알 만한 그런 분이에요.
오.
이름만 들어도 저는 몰라요.
지금 관뒀어요.
아니 그런 얘기는 누구든지 만들어낼 수
야, 그럼 누구
아니 개그맨 관뒀다고요.
있잖아요.
아니,
아무나 나 좋아했다가 관둔다고 하면 끝나냐?
아니 공채로 10명 들어오면 다 스타 돼?
아니, 자,
그중에 뜨면 2명이야. 그럼 나머지 8명 개그맨 아니야?
아니, 확인이 안 되잖아, 확인이 안 되잖아요.
나머지 8명도 개그맨이야.
자, 아니, 맞아요.
실원이야. 어?
아니죠. 맞는데, 박명수 씨, 아니 그게
MBC에서 탤런트를 1년에 20명을 뽑아.
야, 그럼 나도 고등학교,
맞는, 그게,
그중에 2명 뜨면 나머지는 사장이야.
야, 너 고등학교 때 다닐 때 나 좋아했던 애가 나 시험만 탤런트 시험 하나 봤지 떨어졌다 그러면
자, 자,
넌 낙하산이잖아.
땡연계에서. 아니, 시험 하나 다 떨어졌다 때려나는데 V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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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VJ,
어디서 뭐하던 놈이야?
지금
인기 VJ.
어?
원래 이 얘기의 시작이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행사, 여행사, 여행사.
근데 명수 형의 그 러브스토리를 조합해 보면 제주도에 촬영을 갔는데 넌 뭐하던 놈이야가 되는 거거든.
자, 박명수 씨. 네네. 그곳에 있는 사장 얘기를 해줬죠.
그렇죠.
백사장. <laughs> 사장 된다.
지금 그 백사장으로 당신 수명 두 달 줄었어요. 1년 8개월 남았습니다. 예.
1년 7개월.
예, 2년 남았는데 1년 8개월 남았습니다. 예, 예.
아니 왜 1년 8개월에 두 달 수명이 들었는데? 1년 12개월 아닌가?
1년이 12개월 아닙니까?
항상 뭐가 아쉽네. 두 달이 아쉽다, 두 달이.
저희가 늘 얘기하지만 저희들은 딱 2%씩 부족합니다.
야, 그러네.
딱 2%.
제가 형을.
본인은 어떻습니까? 본인은?
저는 7년 정도. 예. 저 7년 정도는, 예.
제가 알기로는 지금 박명수 씨가 유재석 씨가 하는 프로그램은 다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만약 유재석 씨가 없으면 혼자 뭘로 버티려고 그러십니까?
뭐 신동엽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연락이 돼요. 김용만 씨도 계시고 배를 갈아타야죠.
<laughs>
배를 갈아타야죠.
배를 갈았다.
예.
또
이쪽 돛대가 끊겼어요. 이쪽 돛대가 없어요 이제. 예.
아, 그래서 7년.
네네.
네네. 박명수 축하드리겠습니다.
생유.
네.
예, 예.
저희 무한도전에서는 다음 주에 좀 내리셔야겠어요.
아, 나 너기 너무 좋아. 사랑해, 사랑해. 영원히 남고 싶을 거야. 기억에 남을 거야. 다 사랑해요, 진짜요. 난 정말이야.
젊은 친구가 말이야. 자기 실력으로 살아야지. 남을 깔아뭉개고도 살면 안 돼요.
어머나.
어?
어머나.
실력으로 버티란 말이야.
우와, 알았어.
어? 당신이나 노홍철 씨나 근본이 없어, 근본이. 어?
아유, 제가 왜 근본이 없어요?
주로 지키리 하다가 망해가지고 이거 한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박명수 씨.
거예요.
아니, 박명수 씨.
노홍철은 VJ 하다가 가는 거야, 길바닥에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니, 박명수 씨 조금.
너 간다 그러다가
그게 근본이잖아. 그게 다 근본이지.
아니, 박명수 씨.
길바닥에서 슈퍼맨 옷 입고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박명수 씨.
그래서 사랑을 많이 받아서 온 거
아니,
약장수냐?
아니에요?
가는 거야. 아이고, 공채야.
아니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남을 깔아뭉개면 안 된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저는 목에서 피가 날 때까지 말을 했어요, 형님. 그냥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야. 짧은 시간에 최선을 다했어요. 형님은 느리느리 온 거 아니야. 노력을 안 하고.
너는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나는 이렇게 느린 놈 왔다는 거야, 이렇게 느릿느릿. 어? 이렇게 왔다는 거야. 너는 에이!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야, 임마. 가는 거야, 이렇게?
어? 내가 왜? 내가 왜? 목에서 피가 안 돼. 목에서 피가 안 돼. 왜?
버르장머리 없는. 근본이 없어, 근본이 그냥.
팀 들어.
자,
우리는 시험 보고 들어온 사람이야.
예, 이해를 해드려야 돼요. 예, 박명수 씨가 뭐 시험 봐서 뽑혀서 들어온 게 개그맨이 처음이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잠시 후 무한도전 퀴즈의 달인, 무한도전의 반장 유재석. 방송생활 14년 동안 이런 위기는 없었다. 다섯 멤버들이 똘똘 뭉쳐 유반장을 위기에 몰아넣은 강력한 단어 공격. 거꾸로 말하기 아하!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